왕짱아 왜 그래? 우리 왕짱이 여러분들. 자! 역시 역시 김씨 아저씨야. 너무나 완벽해. 포켓몬 세계에 존재하는 수많은 격투 타입 포켓몬들, 분명 능력치는 좋은데 타입 밸런스도 나쁘지 않은데 육 세대에선 파이어로에게, 칠 세대에선 페어리 포켓몬에게, 팔 세대에선 다이제트에 시달리며 영키를 못 펴고 있습니다. 대체 이건 왜 그런 걸까요? 여기 그 격투 타입의 마지막 희망이 있습니다. 우라오스 노보청입니다. 밸런스를 상징하는 아주 일당 십칠만원 같은 포켓몬이지요. 오 세대 포켓몬스터 블랙 화이트에서 등장한 근골 포켓몬 노보청은 준수한 내구와 넓은 기술폭, 격투 타입 일 위에 해당하는 공격력을 바탕으로 한 시대를 풍미했던 포켓몬입니다. 약간 낮은 특방을 제외하고는 별다른 단점이 없으며 특성 또한 우수하기 때문에 괴력몬의 완벽한 상위호환이라고 알려졌었지요. 하지만 노보청을 필두로 너무나 강력한 격투 타입의 성능 탓에 평화로운 하나지방에 폭력이 난무하게 되자 게임프릭은 특단의 조치를 취하게 되는데요. 바로 차기작 액트와이에서 전설의 버드미사일 파이어로를 출격, 분수도 모르고 날뛰던 폭력범들을 싸그리 조져버린 것이지요. 폭력이 난무했던 당시의 경험이 너무나 충격적이었던지 그 뒤에도 게임프릭의 격투 타입에 대한 탄압은 멈추지 않았고 결국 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격투 포켓몬들은 제대로 된 활약을 펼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불쌍한 타입을 보았나. 그러나 태고적 하나주방, 진정한 힘을 갖고 있던 노보청은 이렇지 않았습니다. 당시 공사판을 전전하며 극도로 단련된 육체를 갖고 있던 노보청의 특성은 바로 천하장사였지요. 이 덕분에 노보청은 압도적인 화력을 바탕으로 페어리건 비행이건 에스퍼건 다 때려잡는 만능 포켓몬으로 군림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고내구 저스피 포켓몬의 완성형이어야 하는데 웬 십장님이 자신의 자리를 위협하는 것에 화가 난 물토끼 마릴린은 대악마 마스다 주니치에게 입치트의 메가스톤을 바치요. 아주 끔찍한 짓거리를 저지르고 맙니다. 바로 노력이 부족하다며 노보청의 특성을 근성으로 바꿔버린 것이지요. 이 때문에 노보청은 자시안을 다이어스로 못 잡게 되었고 하다하다 이런 아이템을 사용해야 하는 굴욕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것을 잃고 집에서 애나보게 된 우리의 노보청. 오늘도 노보청은 화려했던 과거를 회상하며 페코라 방송을 시청합니다. 탄압이 끝나고 다시 한번 날아오를 그날까지 힘을 내라 노보청. 얘네부터 구원해라.
엘풍만 아니면은 노보청 좋아요. 엘풍만 아니면 돼요. 엘풍만 아니면. 엘풍 나오나? 엘풍 나와도 자시안 있으니까 노보청에다가 자시안에다가 나머지 한 마리, 나머지 한 마리, 나머지 한 마리 가이오가 나가봐야 화큐랑 불큐한테 힘드니까 불큐 대미를, 대비를 위해서 그냥 하마돈을 낼까? 그럴까? 다이맥스는 노보청이 할까 여러분들? 그럴까요? 그렇게 한번 해봐. 불비달마. 그래요 그래요. 불비달마 치고 엘풍이 나오면은 제크로무나 화큐 중에 한 마리 안 나온 거니까 이 안심하고 그냥 드레인 펀치를 칠게. 유턴을 친다고 하더라도 두 번을 치면은 체력을 쭉 빨면서 기어배트 유지할 수 있어요. 네네, 넣어버렸다. 엘풍인가? 제크로무요. 왔다갔다 하는 거 왔다갔다. 데미지 장난 아닙니다. 이 공격이 한 카리아스보다 높아요. 공격이 한 카리아스보다 높은 랜드급 백사십이야. 종족값이. 네, 장난감이 아니에요. 여기서 다맥을 치려나 아니면 더블링을 치려나. 카운터를 칠지 다맥을 읽고 카운터를 칠지 용춤을 읽고 드레인 펀치를 칠지 고민이야. 카운터 해봐. 이거 더블링이야 멍청아. 죽겠냐 더블링에. 아, 두 번 칠걸. 괜찮아 괜찮아. 어, 반사해. 노보청 카운터 발사. 이거에 죽어. 좋습니다. 너무나 완벽해요. 불비달마 나올 거고요. 불비달마 나와서 그쵸 그쵸 풀드를 박을 거예요. 이 풀드를 그 그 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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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마돈으로 받을게요. 하마돈으로 뺄게요. <clears throat> 야, 우리 친구 데미지가 만만치 않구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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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너무 센데 데미지가? 여기서는 교체할 테니까 그 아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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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텔플로 교체해도 돼. 네, 화큐 나오고. 그쵸 그쵸 그쵸. 이러면은 그 자시안이 나와서 자시안이 큐레무를 거업참으로 먹고 노보청이 다맥하거나 마하펀치로 노 그냥 불비달만 따면 돼. 그럼 끝이야. 네네네네. 굳이 뭐 이상한 거 할 필요가 없죠. 자시안을 뺄까 그냥? 자시안을 빼자. 만약을 대비해서 상대가 담백 안 할 수도 있으니까.
네네. 뭐 얼마 한다니깐요. 좋아요. 여기서 이제 거업참 치면 끝이야. 아무도 못 막아. 다맥 해봐 이 새끼야. 거업참. 다맥을 불비가 하네요. 노보청이 다 했지. 그렇지 그렇지. 노보청이 다 했지 여러분들. 당연히. 아, 당연하지. 노보청이 다 했지. 지금 불큐를 잡고 뒤에 있는 뭐야 불비달마도 잡을 거야. 불비달마 여기서 풀드 받고 다맥할 겁니다. 뭔 말입니까? 어, 불비달마 나와서 여기서 풀드를 박은 다음에 다맥을 할 거예요. 죽겠는데 근데 반동딜에다가 모래바람이면 죽을 것 같은데. 일단 거업참이요. 네, 풀드를 받고. 네. 이제 노보청 가서 마법펀치 치면 끝이잖아. 다맥해도 죽을 것 같아요. 다맥해도 철주먹이라서 될 듯. 네, 마하펀치. <clears throat> 야, 불비달마 다맥하니까 크기가 크기가 고래왕급이야. 고래왕급. 진짜 진짜 진짜. 아, 진짜 고래왕급. 음, 마하펀치 최강. 다맥을 안하고 다맥한 상대를 개발할 수 있습니다. 역시 역시 김씨야. 아, 역시 김씨 아저씨예요. 네네. 굳이 다맥할 필요가 없어요. 상대방 자시안 가이오가인데 썬더만 아니면은 노보청이 되게 좋아요. 내고 싶은데 웬만하면은 썬더 자시안 가이오가 냅니다만 이번에 한번 내봅시다. 썬더 안 나오겠지 선봉으로. 노보청에 그리고 썬더에 나머지 한 마리는 가이오가 대신에 자시안 낼게. 이렇게 가자. 가이오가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가이오가군요. 야, 노보청 미러코트 배워야 되는 거 아니냐? 노보청 유리창을 잘 달게 잘 그 달게 생겼잖아 여러분들. 공사판에서 이거 당연히 노보청 미러코트 배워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네. 어이가 없구만. 가이오가 우선은 그 드레인 펀치 일단은. 야, 노보청. 네네. 멋있어요. 음. 당연히 기대 까지고 드레인 펀치 치면은 육십 퍼센트 까지 않나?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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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 다음 마하펀치는 죽잖아요. 아마도 철주먹이니까 철주먹이니까 이 다음 마하펀치를 치면은 아마 돼지지. 아마 마하펀치. 아, 심지어 내가 안 죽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마하펀치 치면은 헤어스파팅 데미지가 약해가지고 안 죽어요 이번에. 안 죽어. 그치 그치. 죽을 리가 없지. 그 다음에 상대방이 이거 마하펀치를 교체를 할 테니까 그 교체를 읽고 드레인 펀치를 칠까?
뭐하냐 뭐하냐 뭐하냐. 아, 그 마펀 칠걸. 안 죽죠 근데. 그렇지 그렇지. 역시 역시 그 십장 아저씨야. 완벽해 완벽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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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네. 아, 대보청 황보청 임마. 가이오가를 개발하는 최악의 포켓몬 자시안. 자시안은 칼춤이 무서워. 칼춤이 칼춤이 무서워서 마하펀치 치기가 싫은데, 저런 파티 자시안이면은 최속이 아닐 테니까 마하펀치 하자. 그 다음 만약에 칼춤 치면은 내 자신으로 잡자. 칼춤 하면은 내 자신이 있으니까 칼춤 추네. 음, 아, 최속인가? 불안한데요. 마하펀치. 전광석화. 야, 여러분들 어쩌다가 자시안이 칼춤 전광석화. 어쩌다가 진짜 자시안. 돌조는 쓰기 힘들죠. 돌조 쓴다고 하더라도 가이오가한테 죽잖아요 바로. 돌조는 요즘 쓰기 힘들어요. 기합이 뛰어야 자시안한테 카운터 칠 수 있어가지고 기합이 뛰 써야죠. 네네. 거프참. 거프참이 안 죽을 수도 있는데 저 친구 내구가 단단하면은 난수일 거야. 근데 에이치디일 테니까 죽을라나? 봅시다. 되네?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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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로치 자시안이에요. 역시 역시. 그래요 그래요. 메타몽 태고적 자시안, 태고적 자시안, <laughs> 태고적 자시안. 어, 우리 태고적 자시안이요. 네네네네네. <laughs> 네, 어, 이거 어... 펀더가 버티겠지. 안 죽겠지. 근데 거프참 칠게. 안 죽겠지 펀더가. 네, 다이벌 하면 되니까. 네, 펀더 다이번. 아니 리오르는 왜 대체 안 되는 거야? 리오르는 대체 왜 거업참 못 뺏기는 거야? 따라하기로. 이해가 안 돼, 이해가. 그러니까요. 메타몽도 되는데. 어, 리오르도 이거 해서 여러분들 이거 한번 해야지. 이거 한 다음에 이거 한번 해야지. 리오르가 상대방 거업참을 치는데 버티겠지. 이거 버티죠 펀더님. 아마도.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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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버티지 버티지. 이 다음 다이번 치면은 정전기 의미가 없고 <laughs> 어, 전혀 의미가 없고, 다이번 치면 상대방 그 체력이 낮으니까요. 한 방에 죽어요. 좋았습니다. 깔끔했어요. 이게 다 노보청덕입니다. 네.
다 노보청 덕분입니다. 상대방 파티 이런데 우리 이노치님, 이노치님 파티가 이래요. 지금 노보청이가 아주 좋아요. 아주. 노보청에다가 그리고 자시안에다가 나머지 하나는 나머지 하나 가이오가 내기는 좀 에바니까 썬더를 낼게요. 이렇게 갈게. 하마돈 좀 에바야. 하마돈 가면은 노보청이 다이맥스 해야 돼. 불비달마, 불비달마 유턴이죠. 유턴. 유턴이지만 유턴으로 데미지 입어도 드레인 펀치 치면은 그 체력 회복을 해서 그만큼 회복을 한 다음에 기회비 때 회복이 돼요. 그러니까 드레인 펀치를 칠게요. 아, 내가 이번에 그 프라크 영상을 찍으면서 포켓몬 타입 그 표를 올렸어요. 포켓몬 타입 밸런스 순위 표를 올렸는데 그걸 보고 이제 사람들이 그 멀쩡한 강철 고스트 놔두고 페어리 이제 벌레한테 두 배 데미지 입어야 된다 이런 말 하더라고. 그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그 페어리가 흥하는 게 아니라 앞에 나온 불비달마 있잖아요. 저 친구 유턴이 흥합니다. 페어리 뭐냐 페어리가 아니라 죄송합니다. 벌레가 흥하는 게 아니라 저 불비달마가 쓰는 랜드가 쓰는 유턴이 흥하고 벌레 타입은 그런 효과를 별로 못 받아요. 벌레 타입은 어차피 쓰레기이기 때문에 걔들이 쓰는 유턴이 아니라 랜드가 쓰는 유턴, 뭐 썬더가 쓰는 유턴, 에이스번이 쓰는 유턴, 랜드가 쓰는 유턴이 데미지가 그 떡상을 해서 걔들이 카프다비를 한 방에 죽일 수 있을 뿐이지 뭐 딱히 벌레가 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교체가 있는 타입은 두 배 데미지 함부로 늘리면 안 돼요. 반감으로 써야죠. 반감을. 예를 들어서 강철한테 절반으로 들어가는 거 한 배로, 고스트한테 절반으로 들어가는 거 한 배로, 페어리도 마찬가지로 한 배로. 그렇게 해야지 두 배 데미지, 두 배 데미지 늘리면 안 됩니다. 카운터. 치근거리기 보기가 좋군요. 내려가지마. 내려가지 않으면은 마하펀치에 불비달마 한 방이야. 좋아요. 카운터 발동. 최강. 불비달마 보기가 좋구나. 덤벼라 덤벼라. 아, 우리 불비달마에 대해서 힘찬 마하펀치. 아니 안, 안 낮아지지. 자기가 받은 데미지 두 배잖아. 왕짱아 왜 그래? 우리 왕짱이 여러분들. 자! 역시 역시 김씨 아저씨야. 너무나 완벽해. 우리 왕짱이 울산문 때 여러분들 메가 썬더볼트로 이천백 넘겼어요. 세계 최초로. 여러분들 메가 썬더볼트로 세계 최초 댕댕이로다가 이천백. 사람이 할 게 아니었는데 해냈습니다. 그런 친구입니다. 디아루가 디아루가 약점보험이더라도 다이제트 없으니까요. 마하펀치 치고 그 다음에 약점보험이라면은 뭐 썬더로 다이올 하다가 자시안이 마, 인파이트 치자. 마하펀치 칠게요. 서렌 대전 감사했습니다. 깔끔했어요.